안녕하십니까. 코비드 여파가 장기화되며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사회보장금을 신청에 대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회보장금의 신청과 내역에 대하여 시청자들께서도 잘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간략하게 요약을 해봅니다. 사회보장금은 본인이 미국에서 십 년 이상 세금 보고를 했거나 한국에서 국민연금을 불입한 연도수와 미국에서 세금을 내고 일한 연도수가 십 년 이상 되었을 때 또는 불구가 되었거나 노령이 되었을 때 정부가 매월 현금으로 지불하는 사회보험입니다. 노령의 경우 만기 은퇴 연령 즉 Full Retirement Age가 조금씩 연장되었는데 태어난 연도에 따라 상황, 상향 조정되어서 천구백삼십칠 년 이전 출생자는 육십오 세가 Full Retirement Age고 사십삼 년부터 오십사 년 출생은 육십육 세, 오십육 년생은 육십육 점 사 개월, 오십칠 년생은 육십육 세 육 개월, 일 년에 이 개월씩 연장되어서 육십 년생은 육십칠 세로 연장이 됩니다. 육십이 세부터 연금을 조기 신청할 수 있는데 만기 은퇴 연령에 따라 수령하는 금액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오십육 년생이 육십이 세 때 조기 신청을 하면 육십육 년 사 개월에 법정 은퇴 연령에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천 불이라고 하면 칠십삼 점 삼 퍼센트는 칠백삼십삼 불을 받게 되고 오십칠 년생이 육십이 세 때 신청하면 육십육 년 육 개월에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인 칠백이십이 불로 하향 조정된 금액을 받습니다. 만기 은퇴 연령에 수령하면 백 퍼센트를 받게 되고 만약 칠십 세에 받게 된다면 백이십팔 퍼센트, 천이백팔십 불로 상향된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수명을 보장하고 오래 산다면 칠십 세에 받는 것이 이득이지만 계산해 보면 칠십 세로부터 십육 년 이상, 팔십육 세 이상을 살지 않는다면 법정 연령에 받는 것이 이득이 됩니다. 아직은 사회보장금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내가 얼마만큼 받을 수 있는가를 알, 알고자 하신다면 매년 사회보장국에서 보내주는 수령 예상금액 편지를 참조하시거나 팔공공 칠칠이 일이일삼 사회보장국으로 전화해서 알아볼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는 Social Security Quick Calculator를 통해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만기 은퇴 연령이 이전에 연금을 받는 동안에 수입이 발생하는 경우 수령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데 그 수입이 만 팔천이백사십 불 이상이 되면 그 이상 금액 중 이 불 수입의 연금은 일 불이 줄어듭니다. 법정 연령에 해당되는 당해 연도에는 수입 한도를 사만 팔천육백 불로 상향 조정해 주는데 그 한도 이상의 수입에 대해서는 삼 불 수입의 일 불이 줄어듭니다. 법정 연령이 딱 되면 그러한 제약이 없어지고 얼마를 벌든지 연금 수입은 줄어들지 않고 그대로 받게 됩니다.
부인 또는 남편이 일을 하지 않아서 본인의 이름으로 사회보장금을 직접 신청할 수는 없지만 사회보장금을 신청할 수 있는 배우자가 있다면 그 배우자가 만기 은퇴 연령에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를 받는 경우에는 본인도 만기 은퇴 연령이 되었을 때 해당되고, 만약에 육십이 세에 신청한다면 만기 은퇴 연령인 육십육 세나 육십칠 세에 받을 수 있는 오십 퍼센트에서 조기 신청이 또 적용되어서 삼십이 퍼센트로 하향 조정이 됩니다. 그러나 그 배우자가 사망하게 되면 재조정되어서 육십 세부터 조기 적용이 되는데 은퇴 그 칠십일 퍼센트부터 구십구 퍼센트로 연금이 지불되고 만기 은퇴 연령이 되면 백 퍼센트 지불을 받게 됩니다. 아이들의 경우에도 연금의 칠십오 퍼센트가 지불될 수 있습니다. 경제가 둔화되며 사회보장세의 수입이 감소되어서 적립된 사회보장기금과 메디케어 기금이 홀쭉해지고 정부는 만기 은퇴 연령을 연장할 수 있고 연금의 금액을 줄여서 지출할 가능성도 높고 사회보장제도의 소멸을 염려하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미국에서 사회보장제도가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평균 수명이 연장되며 가급적 사회보장금을 늦게 신청하는 것이 좋겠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다면 조기 신청하실 것을 권하며 신청하실 때에 배우자에 대한 혜택도 함께 청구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